서해안고속도로 고창나들목을 지나던 차량에서 불이 나 차가 모두 불에 탔습니다. 또 남원에서는 주택 화재가 잇따랐는데요. 지난 주말 사건·사고 소식을 이나라 기자가 보도합니다.
검게 탄 차량에서 희뿌연 연기가 자욱하게 피어오릅니다. 소방대원이 차량에 세찬 물줄기를 쏘아댑니다. 차들이 진화 현장을 피해 천천히 지나갑니다. 지난 11일 오후 3시 10분쯤 서해안고속도로 고창나들목 인근에서 영광 방향으로 달리던 승용차에서 불이 나 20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 당시 운전자는 대피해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차량 한 대가 모두 타 소방서 추산 250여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엔진 과열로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남원에서는 주택 화재가 잇따랐습니다. 지난 10일 오전 11시쯤 남원시 향교동의 한 주택에서 불이 나 30여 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주택 2층 가구물 일부와 냉장고 등이 불에 타 소방서 추산 540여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같은 날 오전 10시 반쯤에는 남원시 동충동의 한 주택에서 불이 나 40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주택 10제곱미터와 가재도구 등이 불에 탔습니다. 소방당국은 아궁이에 불을 떼던 집주인이 자리를 비운 사이 불씨가 지붕 스티로폼에 옮겨 붙으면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나라입니다.